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육십팔 세인데 피부가 갑자기 이십 대처럼 좋아졌어요. 도대체 뭘 하신 거죠?
안녕하세요. 강남 대형 성형외과 피부과 전문의 김동현입니다. 지난주 진료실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육십팔 세 김명자 할머니께서 정기검진으로 오셨는데 제가 차트를 보고도 잠깐 당황했거든요. 불과 삼 개월 전과 완전히 다른 피부였으니까요. 할머니, 혹시 어떤 시술 받으셨어요? 레이저? 아니면 새로운 화장품을 쓰고 계세요? 할머니가 웃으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냥 늘 쓰던 크림에 딸이 준 오일 몇 방울만 섞었을 뿐이에요. 브랜드 화장품은 비싸서 못 쓰거든요.
저는 솔직히 믿기 어려웠어요. 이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이런 극적인 변화를 본 건 처음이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의 이야기를 자세히 듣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이 방법이 여러분의 피부뿐만 아니라 인생 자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매달 수십만 원 화장품비로 고민하던 분들, 나이 들어가는 피부 때문에 자신감을 잃어가던 분들 모두에게 희망이 될 수 있어요. 단 한 방울이 만든 기적 같은 변화, 지금부터 그 비밀을 낱낱이 공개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꼭 들어보세요. 사실 김명자 할머니와의 첫 만남은 삼 개월 전이었어요. 그때 할머니는 전형적인 육십팔 세 여성의 피부 상태였죠. 건조하고 탄력이 떨어지고 깊은 주름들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특별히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나이에 맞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오신 할머니를 보는 순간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 정말 삼 개월 전 그분 맞으세요? 하고 물어볼 뻔했거든요. 피부가 이렇게 빨리 변할 수 있다는 게 의학적으로도 신기했어요. 할머니, 정말 궁금한데요. 혹시 다른 병원에서 시술 받으신 건 아니죠? 아니면 비싼 화장품 라인을 새로 바꾸셨거나요? 할머니가 손사래를 치시더라고요.
아이고, 선생님. 저 같은 사람이 무슨 비싼 거 써요. 텃밭 일하고 손주 돌보느라 바쁜데 화장품에 신경 쓸 시간도 없어요. 그냥 늘 쓰던 그 크림 있잖아요. 마트에서 만 원 주고 사는 그거요.
저는 더욱 의아했어요.
마트에서 파는 만원짜리 크림으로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요? 그때 할머니가 덧붙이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딸이 한 달 전에 뭔가 작은 병을 하나 사다 줬어요. 선인장 오일이라고 하던데 그걸 크림에 살짝 섞어서 발랐어요. 하루에 두세 방울 정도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제가 아 했던 순간이요. 선인장 오일. 이건 정말 피부과 의사로서도 주목할 만한 성분이거든요. 하지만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할머니, 그 오일을 정확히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할머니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할머니가 무의식적으로 하신 방법이 피부과학적으로 정말 완벽했거든요. 복잡한 이론을 모르셔도 본능적으로 최적의 방법을 찾아내신 거예요.
딸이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사다 줬는데 처음엔 뭔지도 모르고 그냥 서랍에 넣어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에 평소처럼 크림 바르려고 하는데 문득 딸이 사준 그 오일이 생각이 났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그 선인장 오일, 정확히는 선인장 씨앗에서 추출한 오일이에요. 저도 이 성분에 대해서는 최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거든요. 왜냐하면 항산화 효과가 정말 뛰어나거든요. 선인장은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식물이잖아요. 뜨거운 사막에서 자외선과 건조함을 견뎌내면서도 수분을 유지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바로 그 생존 비결이 선인장 씨앗 오일에 고스란히 들어있는 거죠.
처음엔 무서워서 손등에 발라봤어요. 그런데 하루 지나니까 손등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얼굴에도 발라봤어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속으로 감탄했어요. 선인장 오일에는 비타민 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세포 재생을 돕고 리놀레산이라는 성분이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어요.
선생님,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처음엔 기름기가 많을까봐 걱정했는데 전혀 끈적거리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크림이 더 부드럽게 발라지고 다음날 아침에 얼굴이 촉촉하면서도 번들거리지 않아요.
바로 이거예요. 선인장 오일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거거든요. 분자 크기가 작아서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면서도 피부 표면의 보호막을 형성해서 수분 증발을 막아줘요. 게다가 모공을 막지 않는 성분이라서 여드름 걱정도 없어요.
딸이 이 선인장 오일을 사주면서 엄마, 하루에 몇 방울씩 써보세요 라고 했는데 처음엔 많이 발랐다가 너무 기름져서 줄였어요. 지금은 밤에만 두세 방울 정도 쓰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어요. 바로 사용량이에요.
많은 분들이 좋은 성분이라고 하면 많이 쓰려고 하는데 오일은 특히 적당량이 중요해요. 너무 많이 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삼 주 정도 지나니까 주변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반질반질해요 하고 이웃 아주머니가 요즘 좋은 일 있어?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이 대목에서 저는 정말 놀랐어요. 삼 주 만에 주변 사람들이 알아볼 정도의 변화라니요. 이건 정말 드문 일이거든요. 그만큼 선인장 오일과 할머니의 사용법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거죠. 할머니, 그럼 정확히 어떤 순서로 사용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환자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저만의 작은 비법이 있을 뿐이죠.
첫 번째로 할머니는 세안 후 타이밍을 정말 잘 잡으셨어요.
세수하고 나서 수건으로 물기를 다 닦지 않아요. 얼굴이 촉촉할 때, 그러니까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바로 발라요. 그래야 오일이 더 잘 스며든다고 딸이 그러더라고요.
이건 정말 놀라운 지혜예요. 피부가 약간 젖어 있을 때 오일을 바르면 젖은 피부 효과라고 해서 보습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물 분자와 오일이 함께 피부 깊숙이 침투하면서 수분 보유력이 훨씬 좋아져요.
두 번째로는 손바닥에서 먼저 섞어요. 평소 쓰던 크림을 손바닥에 짜고 거기에 선인장 오일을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손바닥을 비비듯이 섞어요. 그러면 크림과 오일이 완전히 하나가 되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많은 분들이 크림 따로 오일 따로 바르는데 할머니처럼 미리 섞어서 사용하면 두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피부에 더 균등하게 발라져요. 마치 맞춤형 화장품을 만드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는 거죠.
세 번째는 바르는 순서예요. 눈가부터 시작해서 팔자 주변, 그리고 목까지 발라요. 특히 목은 사람들이 잘 안 바르는데 저는 꼭 발라요. 목 주름이 나이를 확 드러내잖아요.
여기서 저는 정말 감탄했어요. 할머니가 무의식적으로 하신 이 순서가 피부과학적으로 완벽한 순서거든요. 눈가는 피부가 가장 얇고 민감한 부위라서 가장 먼저 발라서 충분히 흡수시켜야 하고, 목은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부위인데 노화가 가장 빨리 드러나는 곳이에요.
그리고 바를 때는 세게 문지르지 않아요. 그냥 톡톡 두드리듯이 마치 피아노 치듯이 살살 발라요. 딸이 얼굴 피부는 두부처럼 약하니까 조심스럽게 다뤄야 한다고 했거든요.
할머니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속으로 박수를 쳤어요. 나이든 피부는 특히 콜라겐이 부족해서 탄력이 떨어진 상태인데 강하게 문지르면 오히려 피부에 손상을 줄 수 있거든요. 부드럽게 두드려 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영양분 흡수가 더 잘 돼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밤에만 써요. 아침에는 선크림만 발라요. 왜냐하면 오일 바르고 햇볕 받으면 피부에 안 좋다고 딸이 그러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일부 오일 성분은 광민감성이 있어서 자외선과 만나면 색소 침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밤에만 사용하면 이런 걱정 없이 오일의 재생 효과를 최대한으로 누릴 수 있어요. 할머니의 이 간단한 삼 단계 루틴 정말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쉽지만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되고 계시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변화된 일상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단순히 피부만 좋아진 게 아니라 할머니의 삶 자체가 달라진 거거든요.
선생님, 요즘 손주가 자꾸 제 얼굴을 만져요. 할머니 얼굴이 말랑말랑해요. 보들보들해요 하면서요. 예전에는 할머니 얼굴 까칠까칠해 했는데 말이에요.
이 대목에서 제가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손주와의 관계까지 달라진 거잖아요. 아이들은 정말 솔직해서 촉감의 변화를 바로 느끼거든요. 할머니 피부가 정말로 부드러워진 증거예요.
그리고 동네 아주머니들이 계속 물어봐요. 명자 씨, 도대체 어디 시술했어? 갑자기 왜 이렇게 젊어져? 하면서요. 처음엔 부끄러워서 말 안 했는데 지금은 자랑스러워서 다 알려줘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변화가 보이죠? 할머니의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피부가 좋아지니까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올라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적극적으로 변한 거예요.
예전에는 사람들 만나는 게 좀 부담스러웠어요. 나이 들어가는 게 티가 너무 많이 나니까요. 그런데 요즘은 마트 가는 것도 동네 모임 나가는 것도 즐거워요. 거울 보는 것도 좋고요.
이런 변화가 바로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피부 관리는 단순히 외모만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과 직결되는 문제라고요. 할머니처럼 자신감이 생기면 모든 게 달라져요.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경제적인 변화였어요.
선생님, 사실 저 전에는 매달 삼십만 원씩 고급 화장품 샀어요. 백화점에서 파는 유명한 브랜드요. 그런데 별로 효과를 못 느꼈거든요. 나이가 드니까 아무리 비싼 걸 발라도 소용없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비싼 화장품일수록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가격과 효과가 꼭 비례하는 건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내 피부에 맞는 성분을 꾸준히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마트에서 사는 만 원짜리 크림에 선인장 오일 한 병이면 끝이에요. 오일 한 병이 삼만 원 정도 하는데 삼 개월은 넉넉히 써요. 그러니까 한 달에 이만 원 정도만 들어요.
계산해 보세요. 전에는 한 달에 삼십만 원, 지금은 이만 원이에요. 무려 이십팔만 원을 절약하면서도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고 계신 거예요. 이게 바로 현명한 소비죠.
딸한테 이제 화장품비 안 줘도 되라고 했더니 딸이 엄마 정말 대단해 하면서 좋아하더라고요. 그 돈으로 손주 용돈도 더 주고 가족여행도 계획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할머니가 찾아내신 방법이 단순히 피부만 좋게 한 게 아니라 가족 관계도 경제적 상황도 삶의 여유도 모든 걸 좋게 만든 거거든요.
요즘은 텃밭 일할 때도 기분이 좋고 손주 돌볼 때도 에너지가 넘쳐요. 사람들이 명자씨 요즘 되게 밝아졌다. 그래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할머니의 성공 사례를 듣고 무작정 따라 하시면 안 되거든요. 오일도 조심해서 써야 해요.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할머니 방법을 다른 환자분들께도 추천해 봤는데 모든 분이 같은 결과를 얻은 건 아니었어요. 피부 타입별로 접근 방법이 달라야 하더라고요. 먼저 지성 피부를 가진 삼십 대 환자분이 있었어요.
선생님, 할머니처럼 얼굴 전체에 발랐는데 여드름이 났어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지성 피부분들은 얼굴 전체에 오일을 바르면 모공이 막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성 피부분들께는 이렇게 권해드려요. 눈가와 입가에만 발라보세요.
T존은 피하시고요. 지성 피부라고 해서 오일을 아예 못 쓰는 건 아니에요. 눈가나 입가는 상대적으로 건조하니까 부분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민감성 피부를 가진 사십 대 환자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바로 얼굴에 발랐는데 따끔거려요.
민감성 피부분들은 새로운 성분에 대한 반응이 예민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께는 꼭 패치 테스트를 권해드려요. 하루 먼저 귀 뒤나 턱 아래 같은 곳에 발라보세요. 이십사 시간 후에 아무 반응이 없으면 그때 얼굴에 사용하세요. 귀찮으시더라도 이 과정은 꼭 거쳐야 해요. 안전이 최우선이거든요. 반대로 정말 건성이 심한 오십 대 환자분도 계셨어요.
선생님, 할머니처럼 크림에 섞어서 발랐는데 여전히 건조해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크림과 섞지 마시고 오일만 단독으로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양도 조금 더 늘려보시고요. 심한 건성 피부는 오일의 보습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 좋거든요. 다만 이 경우에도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연령대별로도 차이가 있어요. 이십 대 환자분이
선생님, 저도 할머니처럼 매일 써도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젊은 피부는 자체 유분 생성이 활발하니까 매일 쓸 필요는 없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사용해 보세요. 특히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는 날에만요. 너무 자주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가 게을러질 수 있거든요. 육십 대 이상 분들은 할머니처럼 매일 사용하셔도 좋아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유분 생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꾸준한 보습이 필요하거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어요. 계절에 따라서도 사용법을 조절해야 해요. 여름에는 끈적할 수 있으니까 양을 줄이거나 화장솜에 묻혀서 가볍게 발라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겨울에는 할머니처럼 크림과 섞어서 사용하시되 특히 건조한 날에는 오일을 바른 후에 랩으로 살짝 덮어주거나 수면팩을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피부 상태와 환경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할머니의 방법이 완벽한 정답은 아니에요. 다만 훌륭한 출발점이 될 수 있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각자의 피부에 맞게 조금씩 변형해서 사용해 보세요. 계절별 관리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 부분도 할머니한테 배운 거예요. 할머니가 계절마다 조금씩 다르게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여름엔 좀 끈적해서 양을 줄였어요. 그리고 화장솜에 오일 한 방울 떨어뜨려서 톡톡 찍어 발랐어요. 그랬더니 훨씬 가볍더라고요.
정말 현명한 방법이에요.
여름철에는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습도도 높으니까 같은 양을 발라도 더 끈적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화장솜을 이용하면 오일의 양을 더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고 흡수도 더 잘 돼요. 그리고 여름에는 한 가지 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오일을 바른 날에는 자외선 차단을 더 철저히 하셔야 해요. 아침에는 오일 사용을 피하시고 밤에만 사용하세요.
겨울에는 반대로 양을 좀 늘렸어요. 그리고 크림과 섞어서 바른 다음에 특히 건조한 날에는 따뜻한 수건을 얼굴에 살짝 올려놨어요. 그러면 더 깊숙이 스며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좋은 아이디어예요. 온열 효과를 이용한 거죠. 따뜻한 온도는 모공을 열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영양분 흡수를 더 잘 되게 해줘요. 다만 너무 뜨겁지 않게 주의하세요. 겨울철에는 수면팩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추천해요. 오일을 바른 후에 수면팩을 덧발라주면 밤사이 수분 증발을 막아주면서 오일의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말씀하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나이 들어갈수록 점점 양을 늘려가고 있어요. 육십 대 초반에는 한 방울이면 됐는데 지금은 세 방울 정도 써야 촉촉해요.
이것도 과학적으로 맞는 이야기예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유분 분비가 줄어들고 피부 장벽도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더 많은 보습이 필요해져요. 본인 피부가 요구하는 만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봄과 가을에는 어떻게 하실까요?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다르니까 밤에 바르기 전에 거울을 보고 결정해요. 오늘 피부가 당긴다 싶으면 평소보다 한 방울 더, 괜찮다 싶으면 평소대로요. 할머니의 이런 섬세한 관찰력이 정말 대단해요. 피부 상태는 매일 달라지거든요. 스트레스, 수면, 호르몬 변화, 날씨 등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아요. 그때그때 피부 상태를 보고 조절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생리 주기와도 연관이 있어요. 생리 전에는 호르몬 변화로 피부가 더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양을 조금 줄이시고 생리 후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해지니까 평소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사용법을 찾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할머니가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에요. 혹시 이 내용들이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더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공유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할머니가 해주신 가장 소중한 조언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이 말씀이 정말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셨거든요.
선생님, 제가 깨달은 건 새롭고 비싼 걸 자꾸 찾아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내 피부가 좋아하는 걸 찾으면 그걸 오래 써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요즘 너무 많은 분들이 새로운 화장품, 새로운 성분을 쫓아다니시는데 사실 피부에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거든요. 할머니처럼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면 그걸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오일도 한두 방울이면 충분해요. 많이 바른다고 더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적당히 꾸준히가 제일 중요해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더 많이, 더 자주가 항상 좋은 건 아니거든요. 피부도 적당한 자극과 휴식이 필요해요. 할머니처럼 적절한 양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이에요. 할머니가 마지막에 해주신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피부는 결국 꾸준함을 기억합니다. 하루 이틀 잘한다고 바뀌지 않고 하루 이틀 못했다고 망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삼 일, 삼 주, 삼 개월을 꾸준히 하면 분명히 달라져요.
삼 일, 삼 주, 삼 개월의 법칙이에요. 삼 일 정도면 사용법에 익숙해지고 삼 주 정도면 주변 사람들이 변화를 알아보기 시작하고 삼 개월 정도면 확실한 변화를 체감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할머니의 이 지혜를 기억해 주세요. 새로운 것에 혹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맞는 것을 찾으면 꾸준히 지켜나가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피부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으니까요. 육십팔 세 할머니가 증명해 보이신 것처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언제든 변화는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할머니처럼 자신만의 비법을 찾아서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 더 자신감 넘치는 일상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아름다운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